화이트데이 투 거짓말하는 꽃은 연두 고등학교에서 진행되는 게임이래요. 자, 그리고 화이트데이 하기 전에 미리 경고 드립니다. 공포게임 할 때 여러분들의 고막 전 살려드릴 수 없습니다. 어, 안녕?
밤에 뭐 했길래 자냐? 야, 너 야동 봤지?
어이구. 야, 그러고 티나도 모르는 척 해주는 게 친구 간의 의리 아니냐?
이따 일 끝나고 연두고등학교로 와.
오, 어, 얘는 졸업생인가봐요, 고등학교.
밝혀낼 거야. 예전에 그 사건.
예전에 그 사건이 뭘까요?
암튼 안 오기만 해.
어우씨.
죽는다.
야, 정수진.
수진이라고 하네요.
아, 이건 외상으로 달아줘.
야, 편의점에 외상이 어딨냐! 야! 근데 저 사실 그 화이트데이 원이 뭔지 몰라가지고 스토리가 잘 기억이 안 납니다.
암튼이야?
자, 이걸, 이걸 들어가? 이걸 몰라? 이걸 모른다고? 이걸 몰라?
어, 멈춰!
이걸 놓쳐? 저거 맞냐? <laughs> 지나갑니다! 이러고 지나가는 거랑 뭐가 달라? 여보세요? 아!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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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방금 뭔가를 봤던 것 같아요. 그, 저를 못 보시는 게 분명한 것 같기에 지나갑니다. 이 게임은 그냥 지나갑니다 하면 지나가지나 봐. 마법의 게임이네. <laughs> 왜 도망가요? 무섭잖아요. 저것 봐. 저렇게 화르륵 화르륵 불타오르고 있잖아. 어? 저렇게 화르륵 화르륵 불타오르고 있는데 저기서 내가 괜히 깝치면 저 친구가 갑자기 어, 생긴 것처럼 불같이 화르륵 하고 화내버리면 어떡해. 안 내나? 다가가도 되려나? 누가 봐도 귀신인데? 누가 봐도... 으아, 미안해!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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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화르륵 미안해. 미안해, 무슨 일이야. 빵야. 나 원래 공포게임 잘해. 나 원래 공겜 달인이야. 기다려봐. 내려갑니다. 아무도 안 계셔. <laughs> 아, 그렇다고 하네요. 이걸 알려주는 이유는 뭐? 아! 이걸 알려주는 이유는 뭐다? 곧 써야 될 이유가 있기 때문이다. 아, 뭔가 붉은데요, 여러분. 붉어서 들어. 아! <laughs> 죄송합니다. 나 원래 공겜 달인이야. 다 잠겨있는데? 어, 열린다. 여기 어디죠? 사진분이에요? 어, 야, 무슨 이런 사진을 찍어, 미친. 개무서워요. 괴담수첩. 꿈속에서 난 소강당 한복판에 서 있었어. 저게 내가 안다던, 아, 그치. 보통 그, 그치. 여러분, 요즘은 다 알지. 그, 자, 자, 자동문인 거. 요즘은 세상이 좋아져서 웬만한 문이 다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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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동문이야. 어, 세상이 너무 좋아졌어. 아, 아름다운 세상. 아!
야, 문은 왜 잠겨있고 난리냐. 이 자식아, 이제 하다하다 문도 잠그냐. 나쁜 자식아, 네가 불렀잖아 이 새끼야. 지가 불러놓고 문을 잠그는 건 어디 나라 그거냐. 진짜 놀랬어. <laughs> 나쁜 새끼. <laughs> 아, 누가 자꾸 쾅쾅거릴까? 어, 이렇게 쾅쾅거리면 안 돼요. 이렇게 쾅쾅거리는 건 좋지 않은 짓이에요. 그러다가 어, 밑에 집에서 올라와요. 설마 그 쾅쾅이 여기는 아니죠? 예의가 참 바른 학생이구먼. 어, 그래 그래. 어, 고맙다 친구야. 너의 이마를 통하여 나에게 열쇠를 이렇게 주고. 아, 저, 저 전혀 전혀 놀라지 않았어요. 저, 저는 놀란 게 아니라 저 친구에게 아, 많이 아프겠다. 어, 많이 아프진 않니? 라는 말을 짧게 전한 것입니다, 여러분. 저는 그저 많이 아프지 않니? 라는 말을 짧게 했을 뿐이랍니다. 절단하는 게 있다 그랬는데 Good! 아, 그래도 빠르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좋아요. 아이, 뭐 별거 없네. 귀신도 뭐 나오지도 않고. 뭔가 느낌이 이제 경찰도 피해 다녀야 되는 것 같죠, 여러분? 아, 진짜. 난 경찰한테 안 들켰는데. 꺼져, 이 새끼야! 이게 걸려? 인생 더러운 게임. 야, 비켜봐라. 이거 어떻게 피하더라? 아파요! 아저씨, 우리 사이 좋았잖아요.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. 요즘 경찰 아저씨가 학생 때리면 신고당해요. 요즘 경찰 아저씨가 어? 못 들어오쥬? 못 들어오쥬? 오잉? 뭐지? 못 잡았쥬? 못...
가세요. 봉쇄주? 어차피 못 들어오주. 가세요. 안 열어줄 거예요. 가세요. 어? 어라? 혹시 나만 봤어? 진심으로 나만 본 건 아니지. 저기 창문에 여기 누구 있었잖아. 왜 물음표지? 왜? 아니야, 진짜 그러지 말아봐. 그런 거짓말 하는 거 아니야. 나 진짜 봤단 말이야. 도망쳐! 지금 뭔가를 본 게 중요하지 않아. 일단 지금은 도망쳐야 돼. 응? 아, 가시라고요. 이게 일정 거리 안에 들어가면 인식하는 것 같더라. 나만 봤냐고. 자꾸 누가 창문에서 쳐다본다고. 귀신들끼리 무전치지 말라고. 왜 니네끼리 친목질하냐고. 내 방송에서 친목질 밴이라고 밴당하고 싶어? 어? 내가 귀신이라고 밴 못할 것 같냐? 친목질하면은 졸업이야. 학교 졸업하고 싶어? 졸업시켜줘? 아, 나 깝치지 않을게요. <laughs> 별로 나대지도 않았는데 조용히 하래. 별로 나대지도 않았는데 조용히 하래잖아. 민트 맛?
예. 여기서 뭐하니?
조졌다.
여자.
친구를 찾고 있어요. 찾고 있어요. 아니에요.
그래, 나보다 이뻐?
아니요, 당신이 훨씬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. 다가오지 말아주실래요? 어...
너도 나처럼 해줄게.
아니요, 괜찮아요. 아니요, 괜찮아요. 이걸 이렇게 죽는다고? 아, 근데 누나 이쁘다. 아, 누나 이쁘긴 하다. 자, 우리 이거 한 번 더 읽고 가자. 빨간 마스크.
있었던 것 같은데? 여러분 정말 놀랍게도 제가 이번 판에서는 빨간 마스크 걸 안 갖고 왔나 봐. 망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? 선택지들을 좀 잘 해볼까요? 일단, 일단 가보죠. 어차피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. 방법이 없어.
예.
나가는 순간 만나.
여기서 뭐하니?
그 치, 친구를 찾고 있어요.
친구?
누가 그런 애를 좋아해요?
어때? 나 이뻐?
아, 미치겠네. 마스크에 가려졌지만 엄청 예쁠 것 같아요. <gasps>
오늘 내 얼굴은 안 봐도 돼.
언니 예뻐요. 언니 마음씨도 예쁘시네요. 아름다우세요. 천사신가봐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엥? 갑자기 탈출했는데? 뭐지? 뭐지? 예? 응? 뭐야? 배드 엔딩이에요? 내가 본 게 지금 배드 엔딩이야? 굳이 우리가 그 엔딩까지 봐야 될까? <laughs> 이거면 충분하지 않을까요? 야, 목소리가 안 나. 미친. 버그 발생. 어? 뭐야? 수진아 조심해. 헉! 안 돼. 야. 뭐야? 뭐야? 왜 나도 쓰러져? 뭐야? 왜 소리가 안 나? 뭔데? 나 왜 소리가 안 들려? 나만 안 들려, 여러분? 어, 뭐야? 헉! 엥? 이러고 끝이라고? 아, 나 거짓말이 아니라 여러분. 저 지금 너무 허무한데? 나 뭔가 억울해. 대체로 부정적인데요? 어릴 때 복돌이 써서 이렇게 벌을 받았네. <laughs> 더럽고 치사했고, 응, 다신 하고 싶지 않지만 에피소드 투에서 보자. 화이트데이 투.